파이썬 데이터 분석과 이미지 처리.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요, 바로 Matplotlib 라이브러리입니다. Matplotlib 라이브러리는 쉽게 말하면 정말 시각화 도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프를 그려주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우리가 흔히 엑셀 등의 프로그램에서 그래프를 그릴 때 사용했던 기능들과 거의 유사하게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한 우리가 Numpy 객체를 활용해서 다양한 데이터 같은 것들을 리스트 형태로 담곤 하는데요. 우리가 그러한 Numpy 객체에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를 그래프 형태로 그리거나 할 때 이러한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머신러닝을 하던 아니면은 간단한 데이터 분석을 하던 기본적으로 많은 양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때 그러한 데이터가 시각적으로 어떤 분포를 띠고 있는지 등을 파악하고자 할 때 이러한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간단한 데이터 분석에서부터 인공지능 모델의 시각화까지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시는 것에 대해서 약간 익숙해지시면요, 그래프를 보다 자유자재로 그릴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3D와 같은 그런 공간에서의 데이터도 그래프 형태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Matplotlib 라이브러리의 기본적인 사용법 정도는 이번 강의를 통해서 알고 가시면 나중에 요모조모 활용할 때가 많을 겁니다. 바로 한번 실습부터 해보면서 <laughs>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강의는 26강 Matplotlib 라이브러리의 기초입니다. 바로 코드를 보면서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Colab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OpenCV를 공부할 때 이렇게 주피터 개발 환경에서 어떠한 그래프 형태의 그림들을 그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이용하기도 했었죠. 자, 바로 한번 간단한 직선 그래프부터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직선 그래프를 그릴 땐요, 기본적으로 X축 데이터와 Y축 데이터 이렇게 그냥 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X축 데이터는 지금 1차원 리스트고 Y축 데이터 또한 1차원 리스트로 그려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은 X가 1일 때 Y는 1이고 X가 2일 때 Y는 2고 이런 식으로 직선 형태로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plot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넣어주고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그래프의 타이틀, 그 다음에 X 레이블이나 Y 레이블에 대해서 정보를 기입해 줄 수 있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plot에다가 데이터만 넣어주고 쇼 함수만 불러와도 바로 정상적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쇼 함수를 불러오지 않아도 이렇게 주피터 환경에서 그래프 내용을 출력해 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이렇게 그린 그래프를 이미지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이렇게 pyplot 라이브러리에 포함되어 있는 save figure 함수를 그냥 호출만 해주시면 바로 특정한 이름으로 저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실제로 아마 여러분들의 로컬 컴퓨터 환경에서 이 save figure 함수를 실행하시면요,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이렇게 이미지 파일 자체가 잘 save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래프를 저장하는 다른 예제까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Matplotlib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는 하나의 이미지 파일에 여러 개의 그래프를 한꺼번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이 pyplot에 포함되어 있는 subplots 함수를 실행해주면 되고요. 이때 총 두 개의 행에 걸쳐서 이미지가 각각 들어가도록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1,2라고 넣어주시게 되면 한 행에 두 개의 열에 걸쳐서 이미지가 들어가는 형태로 바뀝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그래프를 어떻게 여러 개 그려줄 건지를 또 설정해 줄 수가 있고요. 자, 지금 그래프의 경우에는 이 X축으로 데이터가 더 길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파이 곱하기 10까지 총 500개의, 다시 말해서 대충 31.4 정도까지의 이 너비에 걸쳐서 총 500개의 점을 찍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X축으로 보다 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 행에 걸쳐서 두 개의 이미지를 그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그래프로 어떤 걸 그려줄 거냐 하면은 이 첫 번째 그래프는 사인 그래프를 그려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두 번째 그래프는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 같은 경우는 Numpy에 기본적으로 또 포함이 되어 있죠. 또 확인을 해보시면 기본적으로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나 둘 다 주기가 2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길이가 2파이인 형태로 잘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 개의 그래프를 또 그려보았고요. 정말 말 그대로 이 x에 대한 y의 값을 그냥 우리가 만들어 주기만 하면은 바로 어떤 형태로든 간에 그래프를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x의 제곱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았는데요. 또 마찬가지로 x를 마이너스 9부터 플러스 9까지 점을 찍으면서 각각의 점에 대한 값을 x제곱으로 설정을 해주었죠. 그래서 이렇게 x제곱 형태로 그래프가 잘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아까 전까지는 이렇게 기본적인 선 그래프를 그릴 때 그냥 x랑 y만 넣어줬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기본적으로 그래프가 잘 그려지긴 하는데요. 여기에서 마커를 이용하게 되면은 그 x와 y의 점에 대해서 각각 별표와 같은 다양한 마커를 그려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line style엔 이렇게 컬론을 넣어 주었는데요. 컬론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점점점점점점 이렇게 이런 무늬로 라인이 그려지게 됩니다. 따라서 직선 그래프를 그릴 때 다양한 형태로 선이나 혹은 마커의 이미지를 정해놓고자 할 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까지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레전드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하나의 그래프 이미지에 대해서 총 두 개의 선을 그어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보시면은 각각 레이블 또한 다르게 설정을 해주었고, 그 다음 이제 이 레이블에 대한 정보가 표현되는 것들을 보통 레전드라고 하는데요. 이 레전드에서는 shadow 값을 true로 줘서 이렇게 음영이 주어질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border pad를 줘서 이렇게 박스 형태로 잘 레전드가 표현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x제곱 함수와 마이너스 x 함수에 대해서 둘 다 하나의 이미지에 그려보는 작업까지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번 시간에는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다양한 직선 그래프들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